그래서 오 집어넣으면 되겠어요. 됐니? 네. 넘어갑니다. 이십팔, 이십구, 삼십. 시작. 아이 참. 좀 조심해라. 아이 반가워 이러다 틀릴 수 있다. 아이 참. 자, <clears throat> 이십팔 번 어떻게 할지 보이시나요? 그 하키스틱 기억나세요? 걔가 뭐였냐면 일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연달아 쭈루룩 더한 것은 어디에 있다? 여기에 있다. 그렇게 얘기했었죠? 실제를 써보자니 이 씨의 제로, 삼 씨의 일 봐야 돼. 계속 아까 제가 파스칼 삼각형으로 설명했던 그것입니다. 네가 육 씨의 삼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실전에서 문제를 풀 때는 말이다. 이렇게 보면은 조금 피곤할 수 있어요.
까지 빨간색이 몇 까지 육십사까지.
어?
씨 사까지, 그 줄까지.
아, 여기까지니? 여기라고 하면 일로 가겠죠. <laughs> 그죠? 아이, 그랬구나. 이 뒤에까지니? 아이, 고맙다. 아이, 참. 그러면 이제 일로 왔다가 일로 꺾이게 되겠죠? 그럼 네가 너, 너 그러지 마봐. 네가 육 씨 사까지래요. 육 씨 사가 되고요. 합하면 칠 씨 사였겠죠?
음? 음? 여기까지 됐어요? 일단 보자. 얘가 이렇게 보면 좀 불편해요. 뒷대가리를 맞추세요. 뒤를 맞추세요. 뒤를 맞추세요. 이렇게. 여기까지 됐죠? 뒤를 맞추세요. 결과가 칠 씨 사인데 말이다. 그 결과도 그냥 칠 씨 삼이라고 쓸게. 그놈이랑 그놈이랑 같은 소리잖아. 그러면 구조가 어떠냐면요. 그냥 파스칼 삼각형으로 하려고 하면 아까 해봤지? 삼 씨 삼으로 하지 않았겠니? 이렇게? 같으면 같고 하나 차이가 되면 차수 하나 올리고 큰 걸 쓰자. 여기까지 합한 것은 같고 하나 차이니까 차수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자. 그럼 이렇게 규칙을 찾아본 결과 여기까지 합한 것이 키우고 키우고잖아. 칠 씨 삼 이랬을 거 아니야. 이렇게 유도하면 되는 것인데 그 하키스틱이라는 뭐냐면 오른쪽을 똑같이 맞추세요. 이렇게 똑같이 맞추는데 시작이 일이잖아. 따라해봐. 일.
일,
꼭 기억해야 돼. 일에서 출발하게 돼서 연달아 쭈루룩 숫자가 써있잖아요. 그럼 맨 마지막 거 키우고 키우고야. 이렇게. 됐니? 얘는 큰 지장이 없어요. 시작 일이었기 때문에. 얘는 안 그렇죠. 얘가 일이 아니잖아. 일이잖아. 일이니까 이것도 해요. 근데 얘가 해보자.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것은 얘니? 아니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것이 얘니? 후자니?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여기에서 출발을 했잖아. 출발은 얘는 어떠냐? 그냥 하는 게 낫지 이거는. 전부 다 얼마니 이거? 다 일이니까 이걸 무시하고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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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여기까지 돼 있으니까 문제가 일 그냥 더하는 게 낫잖아. 가운데 있는 얘만 조금 조심하면 되겠지. 괜찮니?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쭉 더한 것은 너라는 건 지금 알고 있는데 걔가 이거 까야 되잖아. 이거 이제 까야 되잖아. 까야 되는 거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. 넘어가도 되나요? 맨 앞에 거 까야 되잖아. 일 까야 되잖아. 일 까야 되는 거니까 그것만 좀 조심해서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. 칠 다시 이십구 번을 봐요. 아유, 요, 요놈의 그냥 이항정리. 자, 칠 다시 이십구 번. 이천십에다가 이십, 이천구에다가 십구 다 써야 되나? 팔에다가 십팔, 십칠. 어, 곧, 곧 다 쓰겠는데요? 십육, 이천육에다가 십오. 어떻게 할래?
오른쪽부터 봐. 왼쪽부터 보지 말고. 일로 봐. 같고 하나 차이잖아. 이 두 개를 더하면 차수를 하나 올려. 큰 거를 써. 이랬을 거잖아. 거꾸로 보면.
오백십일 씨
음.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차수를 하나 올려. 큰 거를 써. 뭐 이런 거잖아. 눈치가 키우고 그대로 이런 거 같죠? 얘는 이공일공 씨 이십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괜찮죠? 넘어갑니다. 어?
공일일 아니에요?
아, 아, 네. 일이일일. 그래. 하나 키워야 되죠. 미안. 그래. 저렇게 하면 되겠고. 그 다음에 삼십 번. 이 씨의 이, 삼 씨의 이. 그만 쓸게. 십 씨의 이를 간단히 한 것은 오른쪽 이로 맞춰놨죠? 일부터 출발을 했죠? 쭉 갔죠? 하키스틱 키우고 키우고. 이렇게. 그렇죠? 그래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칠 다시 삼십이 번 보세요. 혹시 통계를 배우신 분, 이게 무슨 뜻이야? 내가 몇 명 알고 있는데? 배운 사람? 그럼 틀리지 뭐. 가요. 이게 이항정리에서 배운 이항정리 일반항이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니? 그렇지? 이, 이름은 금방 했을 텐데요. 그지? 이름은 답이 얼마야? 아, 물론 금방 못할 수도 있어. 일이지? 왜냐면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일의 다섯 제곱을 전개한 거잖아. 보이니? 근데 이거를 하랜다? 이쪽으로 꽂아. 이쪽으로. 꽂으면 여기를 지우면서 삼분의 사의 케이승이잖아. 너는 삼분의 이에다가 삼분의 사 이거의 다섯 제곱을 전개한 거와 마찬가지. 그 삼분의 육이니까 이의 오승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죠. 통계에서 또 나올 겁니다. 삼십삼 번이랑 삼십사 번은 안 하셔도 좋습니다. 걔는 안 하셔도 좋고요. 삼십오 번은 숙제로 합시다. 여기까지가 경우의 수와 순열과 조합이에요. 순열과 조합이고 지금 보면 순열 조합 끝나고 나서 팔 단원의 팔 다시 일 번부터 이름이 타이틀이 좀 이상하지 않니? 뭐 싸우자고 돼 있잖아. 예, 싸우자고 돼 있죠? 그거는 싸울 때 할게. 조금 어려워, 기출문제에서. 싸울 때 하시고 다음 주 이 시간에 오면 확률부터 할게요. 확률부터 할 거고 확률 일반 얘기하고 그 다음에 조건부 확률, 독립시행 확률 이쪽 얘기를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요.
복습하세요. 왜? 아, 행복해? 나는 네 시간 남았습니다. 고생했다.